맨발 화이팅!
맨발 화이팅!
안녕하세요. 힐링노하우 솔쌤이고요. 오늘 북한산에는 산님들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주중에는 함박눈도 많이 내렸고요. 어제는 비도 내렸는데 날씨가 굉장히 따뜻해요. 그래서 산님들이 집에 안 계시고 다 나오셨나 봐요. 오늘 굉장히 복잡한 산행이 될 것 같은데요. 저도 복잡한 인파 속으로 뛰어 들어가 볼게요. 진흙이다. 겨울이니까 이런 집단도 볼 수 있는 거죠? 겨울 느낌. 여기 장미공원이에요. 장미인데 다 싸놨어요. 올해 초여름에는 예쁜 장미를 많이 볼 수 있겠죠? 장미공원에서 올라올 때는 이렇게 긴 계단을 하염없이 올라가야 돼요. 계단이 좀 긴 편이에요. 시작부터 빡셉니다. 제가 날씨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꼭 날씨가 뒤집혀요. <laughs> 입이 초사라고 지금 또 너무 추운 거예요. 오늘 해가 안 나고요. 계속 날이 흐리고 히코모리한 게 아주 춥진 않은데 아주 으스스해요. 서늘해요. 탕춘대 능선 흥겹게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너무 좋아요. 그래서 제가 곧 맨발을 하려고요. 씩씩하게 가고 있습니다. 오늘 좋아요, 산행하기. 아주 따뜻하진 않은데요. 그래도 산뜻해요. 저는 잠시 후에 맨발을 하겠습니다. 바람도 좀 불고요. 저 여기서 점심 먹고요. 다시 뵐게요. 점심 먹고 나서 맨발 할 거예요. 지금 춥거든요, 사실은. 살짝 용기가 안 나는데 그래도 밥 먹고 한번 용기 내볼게요. 못하면 마는 거죠, 뭐. 아, 발 시려. 바람 많이 붑니다. 완전 깜짝 추우니까 자꾸 따뜻하는 거예요. 추위 잊어버리려고. 제가 약간 추운데 발을 벗었거든요. 근데 발을 벗자마자 바람까지 불어주네요. <laughs> 너 조금 추워봐라. <laughs> 약 올리듯이 바람도 많이 불어요. 그래도 일단 벗었으니까 바로 신으면 안 되겠죠. 좀 용기를 갖고 조금 더 걸어볼게요. 그래도 할만해요. 아니, 하고 싶어요. 제 마음이 하고 싶으니까 하는 거겠죠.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고 오히려 시키면 못할 것 같아요. 근데 제 마음이 간절히 맨발 어싱을 원하고 제가 원하니까 조금 춥던, 조금 발이 아프던 그런 거는 제가 이겨내야 될 몫이겠죠. 열심히 가볼게요. 제가 지난주에 예봉산, 적갑산, 운길산, 연계산행에서 하고 왔는데 바위가 없으니까 너무 지루하고 심심하더라고요. 약간 힘들어도 바위가 있는 게 산행할 때는 더 좋은 것 같아요. 저는요. 여기 바위가 있어서 좋네요. 내 사랑 북한산입니다. 자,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조금 더 올라갈게요. 근데 나무에 가려서 사이사이를 피해서 가볼게요. 잠시 후에 봬요.
<laughs> 왜요?
대단하시네. 아, 발 안 시려우세요?
<laughs> 궁금한 게 발 시려운 거요?
네? 네.
발은 시렵죠. 겨울인데. 발이 시려운 게 문제가 아니고 내가 이렇게 험한 바닥을 발을 디뎠을 때 발이 고통스러운가 안 고통스러운가 통증이 있나 없나 그게 중요하죠.
아,
<laughs> 발은 시려운 게 맞는 거예요. 겨울에는. 봄, 여름, 가을은 좋고. <laughs> 네, 좋아요.
괜찮아요?
배도 들어가고요. 죄송해요. 배 봐서. 배도 들어가고 성인병도 다 조절되고 잘 자시고 소화 잘 되고 우울증 없어지고 만사 의욕이 샘솟아요. 정말 좋아요, 맨발은. 그러니까 하겠죠. 추운데도 불구하고. 뭐 여자도 하는데 왜 못 하시겠어요?
네.
예?
그 이제 일종의 운동효과인데, 생각이잖아요.
예.
근데 매일 운동하면 피곤하니까 자고, 그 다음날 푹 일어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 산에 오세요? 아, 내려가세요.
난 매일 운동해요, 매일.
매일이요? 매일 운동하시는 것보다 독소를 한번 쫙 빼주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해요. 운동에도 계속 독소가 쌓이잖아요.
사우나. 아니, 근데 나는 겨울인데, 위에 가면 굉장히 좀 얼음이 막 녹고 그래요.
한번 등산을, 예. 예. 아, 제가 한겨울에도 하니까 잘 해볼게요.
그거.
네네네. 화이팅!
예.
네, 가세요. 네. 제가 겨울에 맨발하고 다니면 산님들이 마주 오시다가 춥지 않냐고 물어보세요. 겨울인데 춥겠어요? 안 춥겠어요? <laughs> 당연히 춥죠. 춥고 안 춥고가 문제가 아니고 내 발이 이 바닥들을 잘 적응하냐? 발을 잘 디딜 수 있나? 그게 중요한 거죠. 엄청 춥습니다 지금. 근데 좋기 때문에 참고 하는 거예요.
아, 현행범이 체포됐어?
아유, 조심하세요.
맨발이시네?
아, 네네.
어이구, 야.
아유, 저 이리로. 신발 빌려드려요? 아니, 괜찮은데. 안전하게. <laughs> 아, 빨리 안전하게 가세요. 자꾸 저를 보다가 미끄러지시면 안 되죠. 여기 추워, 추워, 추워. 여기 추워.
여기가 바람골이에요. 지금 사방에서 바람이 휘몰아쳐서 엄청 추워요. 빨리 통과해야 돼요.
아이스크림도 사서 <laughs> 내가 좋아하니까 막 다 먹고 싶은데 근데 다 못 먹겠는 거 있지.
아, 발 시려. 이게 땅이 너무 젖었네요. 아, 발 시려. 아, 발 시려. 여기 바닥이 다 얼음인가 봐요, 지금. 아, 여기 여름에도 시원한 데인데. 엄마야. 오! 여기 너무 발 시려. 발 시려. 발 시려. 발 시려. 아. 신을 신을 걸 그랬습니다. 잠깐 빨리 통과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얼음 위를 걷는 것 같아요. 이건 아니지. 어떡해. 어떡해.
올라가세요.
에?
옆으로 올라가세요.
아, 저기도. <laughs> 아, 발 디딜 데가 없네. 이 냉골이 원래 4월까지 얼음이 있는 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그나마 따뜻한 날씨니까 이렇게 얼음이 녹은 거예요. 아우, 근데 저는 발이 너무 시렵네요. 아주 고통스럽네요. <laughs> 여기를 통과하는 게. 아, 진짜 너무 힘들었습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기온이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여름에 더울 때 이쪽으로 많이 오거든요. 일단 이 개구쟁이 발을 좀 닦고, 아우, 지금 발 너무 시렸어요. 중간에 막 울고 싶을 정도로, 오늘 발이 너무 시렵네요. 이제 움직이지도 않네요. 이걸 좀 닦고 다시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가야 되는데 안 닦이네요. 이거 물로 좀 닦아야 되겠다. <laughs> 개구쟁이. 비봉 뒤쪽인데요. 이쪽으로 이제 올라가는 건데 제가 조금 전에 발이 너무 시려서 잠깐 쉬면 신부터 신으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또 마음이 변했어요. <laughs> 또 신 안 신고 이러고 있어요. 사람 마음이 이렇게 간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만 참으면 돼요. 조금만. 제가 올라갔다가 꼭대기에 가서 인증하고 올게요. 맨발.
맨발!
화이팅!
화이팅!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 바람 너무 분다. 바람을 좀 피해서 가겠습니다. 와, 여기 정말 얼음이다. 여기 스케이트 타야 되겠는데요? 올라왔어요.
나오네, 맨발 요가쌤.
<laughs> 아, 이제, 아, 추워, 추워. 신 신고, 옷 좀 입고, 그리고 올라가야 되겠어요. 지금 꼭대기 했으니까
아이고, 오른발 짚고 왼발 짚고 하면 돼.
바람이 더 많이 부는데요. 아, 날아갈 것 같아. 아, 바람 많이 분다.
오, 미끄러워.
안 입어도 되겠어? 바람 많이 발이 안 닦아지는데. 아, 오늘은 그냥 개구장이로 다녀야 되겠네. 안 닦아져요. 굳어갖고 그새. 개구장이로 다니는 걸로. 아, 발 시려. 아, 발 시려. 추위 뚫고 향로봉까지 도착했고요. 여전히 여기도 춥습니다. 바람 많이 불고. 또 갈게요. 향로봉에 왔고요.
저기
날이 흐리죠? 잿빛이네요. 해가 안 나니까 너무 추워요.
여기를 해서 이렇게 또 가야 돼. 비봉 가야 돼.
오랜만이다.
오랜만이야.
오랜만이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산.
안산, 안산, 안산.
간다.
네, 안녕.
안녕. <laughs>
안녕.
너무 멋있죠? 아, 날아가겠는데, 근데. <laughs> 정신줄 놓으면 날아갈 것 같아요. 오늘 바람이 굉장히 세고요. 제가 지금 향로봉 능선으로 왔어요.
박수입니다, 박수.
여전히 바람이 이쪽으로 내려왔어요. 이쪽으로 내려와서 바람 맞으면서 다시 뒤쪽으로 갈 겁니다. 올라갈게요. 여기 내려왔는데 쇼다리라서 약간 버벅거립니다. 저렇게 긴 데는 약간 힘들어요. 다리를 쭉 내려야 돼요. 그래서 여기 오면 이 바위를 내려가야 돼요. 인절미 세워놓은 것 같죠? 여기서 내려가야 되는데 제가 다 내려가 볼게요. 내려갈 때 까다로우니까 크로스로 해서 이걸 잡고, 이것도 쇼다리인데 클리어. <laughs> 지금 바람이 어마무시하게 부는데요. 날아갈 것 같아요, 진짜. 오늘은 아주 춥지는 않거든요. 아까 바닥은 좀 얼음이라서 발이 많이 시려웠는데 온도가 낮은 건 아닌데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요. 강풍으로.
설마 날아가진 않겠죠? 추워. 아, 추워. 여기에서 족두리봉 쪽으로 갑니다. 바람은 여전히 많이 붑니다. 근데 바람에서 봄 냄새가 나요. 많이 춥기는 한데 그래도 머지않아. 아, 입춘 지났어요. 봄이 올 것 같아요. 아, 족두리봉이 시원하게 보이는 지점까지 왔는데요. 여기 오니까 봄날 같아요. 바람도 별로 안 불고요. 햇빛도 많이 쪼이고 다른 지역 같은, 아까 북쪽이었고 이 방향이 반대 방향이라서 여기 되게 따뜻하네요. 이 따뜻한 기운 맞으면서 혹시 이른 장미가 피지 않았나 <laughs> 내려가 볼까요? 봄 같아요. 제가 아까 이른 장미가 피어 있나 본다 그랬잖아요. 날씨가 봄 날씨 같아서 바람이 부는데 봄 냄새가 나거든요. 여기 진달래가 몽우리가 졌어요. 이 절벽에. 아, 이제 곧 피어날 것 같은데요. 춥겠다 너도. 족두리봉 다녀왔습니다. 몽우리 3개 찍고 갑니다. 비봉, 향로봉, 족두리봉. 오늘 임무 끝! 하산합니다. 제가 이제 많이 내려왔어요. 불광동 쪽으로 내려가는 거고요. 가다 보면 청개구리 바위도 나오고요. 세운 바위 하나 에필로그로 찍습니다.
이쪽은 파노라마 바위였어요. 청개구리 바위에 왔으면 그래도 한번 올라갔다 가야죠. 한번 올라와서 청개구리랑 인사하고 내려갈게요. 여기 오면 이제 부담도 다 내려온 거예요. 오늘 산행 즐거웠습니다. 지금 이쪽에서 내려왔고 이렇게 해서 아이고 날아가겠네. 이쪽 일로 내려갈 거예요. 이쪽으로 내려가요.
이상해. 이제 한 바퀴 돌리느라고. 꼭대기에서 이 지점까지 내려왔어요. 눈을 엄청 황량한 들판에 부는 바람처럼 무시하게. 오늘은 바람이 엄청 센 날이에요. 지금 날아갈라 그래, 옆으로. 자꾸 이동해, 제가 오른쪽으로. 아파트가 섬약 같다. 와우. 산 위에서 부는 바람은 시원한 바람이 아니고 날아갈 것 같은 바람입니다. 아, 빨리 내려가야지. 아! 그런데 발걸음이 경쾌합니다. 산 한번 더 올라갔다 와도 될 것 같습니다. 화이팅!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